규칙적인 생활이 창의성을 키운다. 흔히들 규칙적으로 생활하면 사고가 딱딱해져서 창작 생활을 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창의적인 일은 생활의 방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규칙적인 생활에서 나온다. 이렇듯 성남동부 새마을금고는 규칙을 지키며 비전과 꿈을 성취하는 곳이다.
성남동부 새마을금고가 생명공제 연도 대상을 4년 연속 수상한 것은 임원과 대의원, 회원 그리고 직원 여러분들의 같은 목표를 향한 열정적인 도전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남동부는 현재 생명공제 2호 계약후 9,250억 원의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성남동부 새마을금고 직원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 회원의 입장에서 가족과 같이 생각하며 회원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사랑스럽다.
성남 동부는 한 가족이다.
희망입니다. 성남 동부는 열정이 넘치는 곳이다.
저희 성남동부 새마을금고를 이끄는 조직의 힘은 남들이 가지 않으려고 하는 길을 가는 개척의 정신과 함께 가는 동행인에 대한 신뢰와 믿음, 우리가 목표한 거에 대한 선택과 집중, 이러한 것들이 잘 어우러져서 저희 성남동부를 이끌어가는 조직의 막강한 힘입니다.
앞으로 성남동부는 4연패의 저력으로 임직원과 그리고 대의원, 회원 여러분들의 굳은 의지를 결집해서 생명공제 1조 원을 기필코 달성하고 생명공제 사상 첫 1조 원이라는 큰 족적과 함께 5연패를 해서 하와이에서 축배를 듭시다. 성남동부 화이팅!
성남시 중원구 삼성대로의 새로운 규칙. 이제 성남동부 새마을금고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1조 달성!
화해가자! 성남동부 화이팅!